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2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4절에서 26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다 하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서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합독한 말씀을 가지고 안디옥의 제자훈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지속적인 제자의 응답을 받읍시다.
지속적인 제자의 응답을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가 성취되기 위해서는 안디옥의 영적 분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데 찬양하는데 보니까 우리 세연이를 내가 봤어요. 세연이가 지가 하는 찬양인지 계속 몸도 흔들고 그 다음에 소리도 내고 그 다음에 뭐죠? 그윽한 눈빛으로 이렇게 지도 안다는 거죠. 근데 그 모습 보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지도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이게 바로 뭐냐? 영적 분위기. 안디옥처럼 믿음의 소문이 나며 하나님의 은혜를 보며 주와 함께 지속하는 분위기가 우리 교회에 또 저와 여러분 가정에 우리가 있는 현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마가다락방과 다른 안디옥의 제자훈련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안디옥의 제자훈련을 통해서 이런 제자로 훈련되어져야 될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안디옥의 제자훈련을 알고 이 훈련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어떤 제자냐? 첫 번째로 홀로 서기의 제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내게 됐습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의 영적 분위기를 확인하고 영적 권면까지 하게 되어졌습니다. 특별히 바나바를 통해서 안디옥의 제자들에게 영적 영향력이 전달되어졌다. 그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은 24절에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지를 한 절에 딱 설명하는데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영적 홀로 서기의 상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24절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는 가장 먼저 착한 사람이다. 아니, 성경에서 우리가 이제 평상시 우리가 쓰는 이런 윤리적인 그 말 중에 하나가 착하다는 표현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착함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뭐 생각생겨도 웃으면 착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착함의 의미는 뭘 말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중심을 가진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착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가진 중심. 하나님 앞에 바른 중심을 가지고 성령으로 충만한 자였습니다. 성령 충만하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 그리스도 복음으로 충만한 것을 의미합니다. 바나바를 세 가지로 얘기했어요. 착한 사람. 두 번째는 성령과 믿음 충만하다 했습니다. 성령 충만 그리고 믿음 충만. 성령 충만과 함께 불신앙을 이길 수 있는 믿음 충만한 자였다. 믿음 충만의 의미가 뭐냐? 세상 계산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이치를 뛰어넘을 수 있는 뭘 말하지요? 오늘 묵상 키워드처럼 세상의 것이 아닌 사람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했다. 이 바나바의 영적 상태는 결국 어떤 상태냐? 영적으로 홀로 서기의 상태다는 사실. 홀로 서서 어디 가란 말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홀로 서야지만이 그야말로 저와 여러분 어느 현장에서 있든지 살아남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지난 주간에 말씀했던 것처럼 이 지상교회는 전투적 교회라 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은 세상 나라, 흑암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홀로 서기 하는 살아남는 비밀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절대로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를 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바나바처럼 영적 홀로 서기의 제자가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제자냐? 함께 가기의 제자입니다. 25절에 보니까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한 절 안에 이 중요한 말씀이 함께 가기의 제자. 바나바가 사울을 찾기 위해서 다소에 갔다. 자, 사도 바울이 원래 태어난 고향이 어디냐? 길르기아 다소입니다. 지금 사울이 어디 있었냐? 다소에 있었다 했어요. 사울을 찾으러 간 것은 사울과 함께 가기 위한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교회도 그렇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 가정도 가족들도 그렇고 멀리 가야 되잖아요. 오래 가야 되고 평생 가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어디 있냐? 함께 가는 비밀을 가지고 있어요. 내 혼자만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같이 갈 수 있는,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함께 가려면 함께 갈 수 있는 그릇이 돼요. 함께 갈 수 있는 그릇으로 갱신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함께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복음의 눈으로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문제보다는 가능성의 장점을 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래 보고 계시니까. 중보 기도 속에 함께 갈 제자가 들어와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함께 간다고 하면서 정작 그 영혼이 내 기도 속에 들어오지 않는다. 내가 그 영혼을 정말 사랑한다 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말을 한다면 가장 중요한 증거가 뭐냐? 내 기도 속에 들어와야 돼.
말씀을 전하고 그거는 그 다음 문제고, 그 사람이 내 기도 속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해야 됩니까? 목표는 그 사람을 얻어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데서 끝나지 말고 사람을 얻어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 해야 됩니까? 내 입장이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려는 중심을 가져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지요. 심지어 가족을 쳐다볼 때도 이해가 안 되는. 그런데 그 입장에서 이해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해 안 될 게 없어요. 이해된다고 그 사람을 얻는 건 아닙니다. 일단 내 속이 덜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입은 안 벌리고 있고 말은 안 하지만은 잔소리는 안 하고 싸우지는 않지만은 이해를 못하면 돼. 내 속이 시끄러워요. 때를 따라서. 이런 상황 저런 상황에 계속 속이 시끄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해하려는 중심을 가지면 일단 그 사람도 그 사람이에요. 내 속이 덜 시끄러워요. 별로 경험을 안 해봤나? 실제 그럴 건데요. 속이 시끄럽다니까요. 그리고 내 입장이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 뭐예요? 공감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함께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느 정도로 현장에 사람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그 사람을 얻기 위해서 기다려줄 수 있냐. 기다림, 이게요, 그렇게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 특별히 뭔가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입 대고 싶은 게 많은데 그거를 입 다물고 기다리고 참고 있는 게 쉬운 게 아니다. 뭐 예를 들면 새로운 내가 현장에 갔다 누굴 만났다 딱 보면 견적이 나옵니다. 근데 그 견적이 내 입장에서 견적이지 그 사람 입장에서 견적을 바라보면 어떤 면에서 더 기다려야 될지 몰라. 그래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해요? 흑암에 이 눈덩어리들이 박살나는, 조금씩 조금씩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금가는 역사들이 일어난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마음이 급해, 조급해요. 빨리 좀 역사 일어나. 예. 하나님이 더 간절하신데 우리보다. 근데 지금 하나님 너무 잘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거의 천하태평처럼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 기다리셔야 돼요. 오늘 우리도 바나바처럼 함께 갈 수 있는 제자의 그릇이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어떤 제자냐? 현장 성취의 제자입니다. 26절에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참 웃기는 거는요, 바나바가 원래 바나바의 그 쉽게 말하면 모교회는 어디입니까? 마가다락방 교회입니다. 지금 안디옥에 와서 보니까 바나바가 생각할 때는 마가다락방에 있는 중요한 사역자, 그리고 중요한 그런 일꾼들, 중직자, 심지어 베드로까지 이 지금 안디옥에 데리고 와가지고는 안 되겠다는 뭔 생각이 든 거예요, 지금. 그런 거 있잖아요. 교회가 그 중요한 일꾼을 수용할 수 있는 그릇이 못 돼. 그럼 뭐 해야 됩니까? 그 제자는 그 제자를 수용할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인도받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 시간표예요. 제가 전에 전도사 때 강북에 그 교회 서울 처음 올라왔을 때요. 그 목사님 욕심이 많아요. 어떤 욕심이 많으냐? 하여튼 전국에서 괜찮다는 전도사 부교역자만 있으면요, 다 오라 합니다. 자기 교회 부흥시키려고. 그래서 저도 그거 갔지 오라 해서 갔어요. 근데 그 욕심은 있는데 또 한쪽에는 뭐냐, 상처가 있어요. 어떤 상처가 있느냐? 우리가 가기 전에 교회 성도가 한 1000명 가까이 되어졌을 때 부목사님 따라서 성도가 거의 절반이 나가버렸어요. 그 상처 때문에 이게 이제 부흥시키려고 하는 동기와 그 상처가 같이 맞물려 가지고 성도들이 자꾸 이 교역자 쳐다보는 눈빛이 좀 심상치 않잖아요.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감당할 그릇도 못 되면서 오라 해가지고 좀 시간 지나면 해야 되냐? 성도들이 그들을 향해 그 교역장에 쳐다보면 해야 되냐? 그때부터 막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 견디다 못해 나와야 되지. 말이 견디다 못한 거지. 하나님 보실 때는 뭐죠? 다음 시간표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바나바가 이 사울을 데려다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안디옥에 왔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요, 하나님 주신 메시지 큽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교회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다 했습니다. 자, 사울이라는 바울은 어떤 사람이냐? 구약 성경에 아주 능통한 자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구약 성경을 잘 알아요. 그 중에서도 모세오경을 모든 사람들이. 근데 그 중에서도 아주 쉽게 말하면 상위 1%의 사람이 누구냐? 사울입니다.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구약 성경, 모세오경만이 아니라 나머지 성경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있었다. 바나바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의 그리스도 공생애를 확인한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어떤 만남이냐? 구약의 예언, 신약의 성취를 확인하는 만남입니다. 제가요, 이 말씀을 탁 준비해 놔놓고 어제 원고를 보고 오늘도 보고 이러면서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저는 이 전도운동 속에 들어와서 들어오자마자 말씀 성취라는 단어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집중이 되어졌어요. 그 이유가 뭘까? 어제 혼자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메시지를 들어도 말씀 성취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차이가 뭐냐는 거죠. 그거는요, 기본적으로 성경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어진 것을 확인한 만큼 생겨지는 믿음이에요. 구약 성경이 실제로 성취가 되어졌구나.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이 주어지면 반드시 성취될 거구나. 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성취에 대한 믿음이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성취를 확인하지를 못했어요. 예언 성취를. 성경을 너무 몰라도 이런 영적인 타격이 와요. 무식한 건 두 번째 문제고 타격이 온다니까. 구약 성경을 몰라.
근데 모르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게 어떤 타격이 오느냐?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전혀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예배드리고 설교를 듣는데도 이것이 성취될 말씀인지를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들어야 될 거, 내가 붙잡고 싶은 거, 그것만 듣지 이 말씀이 성취될 거라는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매주간 붙잡아야 될 언약도 있지만은 내가 못 붙잡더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말씀을 성취하시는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두고 두고. 그래서 결국에는 말씀이 성취될 거라는 믿음이 있어야지 메시지를 계속 들을 수 있어요. 지나간 것도. 근데 지나간 거를 내가 들을 이유를 못 느낀단 말이에요. 왜요? 지금 내가 붙잡고 싶은 것만 붙잡아야 되니까. 말씀 성취와 관계없이. 두 사람의 제자 훈련을 통해서 결국에는 말씀의 성취를 보는 눈이 열렸어요. 전도자의 중심으로 전도자의 삶을 살려고 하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 말씀 성취를 확인해야 돼요. 초대교회 마가다락방, 안디옥교회 이 제자들의 전도 운동은 지금 이 땅의 교회와 선교단체가 하는 전도와 달랐습니다. 그 다른 키가 뭔지 압니까? 복음을 전한 게 아닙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그 시간표 속에 복음이 증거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함께하는 제자교회 강단에서 주시는 그 말씀의 성취의 현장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게 초대교회 전도운동이에요. 이걸 봐야 돼요. 현장에서 말씀 성취를 확인하려면 뭐 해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 영적으로 막혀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순환이 돼야 돼요. 영적 순환이 뭘 말합니까? 예배, 혼자 하는 기도, 그리고 훈련, 그리고 뭐죠? 현장. 이게 같이 계속 돌아가야 돼요. 어느 하나가 다 막혀버리면 나머지 영향을 줍니다. 어떤 영향을 주느냐? 나머지 부분도 안 돼요. 그리고 말씀 성취를 확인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오후 기도의 메시지처럼 현장 신앙이 있어요.
현장신앙. 무슨 말입니까? 저와 여러분 집도 현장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일하러 가고 돈 벌러 가고 그 하는 그것도 현장입니다. 문제는 뭐냐? 현장에 간다고 현장이 아닙니다. 직장이 현장이냐? 현장이 아닐 수 있습니다. 왜 직장에는 안 하고 현장이라고 했냐? 현장 신앙이 있어야지 직장이 달라지는 거예요. 현장 신앙이 있어야지 저와 여러분 집이 달라지는 거예요. 요즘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직장에 가면 거기서는 일이 되는데 집에서 재택근무하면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있는 이 현장이, 이 집이 현장이라는 생각이 거의 없어요. 모든 무장을 해제하고 제대로 씻지도 않고 머리도 제대로 정리도 안 하고 이런 상태에서 재택근무를 하니까 이게 뭘 이게 됩니까? 그러니까 직장을 가려면 일단 머리도 감아야 되고 씻어야 되고 옷도 입고 화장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뭔가 모르게 나도 내 마음가짐이 딱 되는데 집에서는 막 이게 거울 쳐다보는 순간에 누군지 모를 정도로 이래 되어지면 그곳이 현장이 될 수가 없어요. 찬송 불렀는데 그 어디나 하늘나라 김진의 보면요. 어디 이제 일하러 간다든지 오후 되면 이제 어둠이 몰려오면 나가거든. 근데 나갈 때는요, 거의 혼자 거울 쳐다보면서 감탄할 정도 너무 잘생겼다, 멋이 어떻다 하면서 또 분칠까지 하고 막 이렇게 얼굴에 그 피부 색깔 바꾸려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막 요즘 그 머시마 둘 다 지금 둘 다는 아니지만 그 위에 형이 요즘 옷에 꽂혀가지고 막 옷을 막 계속 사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좋은 점이 뭐냐, 서로 이게 같이 입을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입었다가 벗었다가 막 머리가 막 준비해가지고 막 뭐라고 하느냐, 오늘도 조심해야 되겠다, 여자들 번호 따일까 싶어서 조심해 이렇게 하면서 이래. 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끄집어냈냐. 그 정도 절반만 예배 드릴 때 준비해서 오면요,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좋은 모습으로, 최상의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그렇게 내가 예배드려야 되겠다는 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빨리 갱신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예배드리는 이 자리도 현장이요. 예배 현장, 현장 신앙을 회복하죠. <clears throat> 오늘 우리도 바나바처럼 현장 성취를 보는 제자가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26절 하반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누구한테요? 불신자에게. 불신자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을 받는, 그리스도인이 뭘 말합니까? 그리스도에 의해 사는 사람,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사람. 아, 저 사람 쳐다보니까 그리스도의 냄새가 나네. 진짜 예수쟁이네. 그 느낌이. 자, 이래 되면 뭐냐? 현장을 주도합니다. 그리고 현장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탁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는. 이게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홀로. 그리고 넓게, 그리고 길게 멀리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함께 가는. 그리고 전도 운동을 위해서 말씀 성취를 확인한 제자로 현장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오늘부터 안디옥의 제자훈련의 응답을 받는 제자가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